있어. 아침 먹으러 가야지. 야, 성당 가, 아침에 산책 갔다 왔어?
갔다 왔지?
어이구. 재성이도 나가. 응? 동영상으로 찍어보겠어. 동영상으로.
가져가도 된 거야?
어, 너 몰라? 나는 안 구워 먹어. 비켜. 비켜. 뭐가 있는지 찍어보겠어. 비켜. 어, 어저께 후라이 있었는데?
어제, 어제 나오니까 여기서 꼬마애들, 저기 그 여자애들 있지, 여, 여자애. 여자애들이 전통 옷 입고, 옷 입고 전통 춤을 추는 게 아니라 최신 유행 춤 같은 걸 추더라고.
아, 그래요?
한 네다섯 명이.
케이팝 아니야, 케이팝?
나왔지. 아, 무섭고 뭐 무서워.
나왔어야 돼.
오늘 아침에도
그거 한다고 그러더라. 여기서 이렇게 축구처럼 모여서. 해줬어. 오늘 어디서 놀다 왔죠?
어제 이쁘게 생겼다.
응. 얘들아, 뒤돌아봐봐.
오, 여기 좋다.
가서 앉아. 그리고 나머지 뭐 먹을까요?
언니는 안 먹는데요?
뭐, and, 그다음.
이쪽으로 앉아야겠네.
이쪽 아니야?
앉아야 돼. 이쪽으로 앉아야겠네.
나란히 쫙 앉아.
나란히 쭉 앉아야겠다.
언니 맛만 한 입만 맛만 봐.
아우, 시원하다. 만화, 일본 만화 서울에 움직이는 사람이
아,
그 배.
음. 진짜 곰탕 냄새 나. 아,
어제 우리 저, 저 위에 곰탕에 있었는데.
응. 지금 오늘은 더한 거 같은데 곰탕이? 오늘 따라오지 마. 너 찍어주려고.
할 수도 있다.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바로 네,
우리 기사님들 가방 잘 부탁드려요.
아, 이렇게 내려간다.
경혜야.
아, 자, 좀만 기다려.
우리 어디서 찍어? 두 자매 찍어 먼저.
야, 사진도 뭐, 뭐 많을 텐데.
그래, 딴 데로 찍어야지. 어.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찍고.
와, 이거 다 떨어지네.
언니 치워.
어유, 어유 예뻐라. 어 예뻐라. 아 이뻐라. 아 이뻐라.
돌사진 찍어 우리. <laughs> 돌사진 찍어 돌사진.
나 거울도 안, 못 봤는데 아, 이 모습이야 내가?
아, 이쁘잖아. 이쁘잖아.
빨간 걸로 바꾸길 잘했어, 희승아.
이쁘잖아.
어.
이쁘잖아.
그냥.
빨리 찍고.
아, 언니 그거 더워?
어, 나는 머리 뭐, 뭐, 경수가 이리 와봐. 뒤에 치마 터진 거니?
터졌을까?
아니 아니 옷비누를
없어. 그냥 지그시 딴 데 저기 멀리 보고 있으면 돼.
저기 제일 어려워.
어, 지그시. 어. 네, 나, 나도 안 보여. 나도 안 보이니까.
찍게, 야, 찍게.
Cái thằng anh tiếng Anh
anh ơi,
đó thôi.
여기 와야 된다 그러더라. 어, 여기 이제 베트남은 여기 오면은 여기 와야 된다고 얘기하더라고. 깜깜 마을이라 그러죠? 깜깜 마을? 얘네 고무줄하네?
도전!
도가니는.
나도 했었어. 발 뜨겁겠다. 맨발로. 어, 지연이
마지막은 내 동생.
무슨 세우기 게임인데 우리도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어, 시원해. 바람 분다. 어, 바람 분다. 오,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역시 가평 그 저기가.
목소리 시원하다.
뭔가 우리나라.
Một phút đây, một Hà Nội bia vì nó phút đây lấy cốc các thứ ra cho nó.
이거, 요거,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빈, 빈 거를 갖다가 찍어야지.
야, 진짜. 이야.
밥만 조금 남았네.
밥, 밥 이거 세 번째.
어, 밥 세 번째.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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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총 네 개 탔었다.
대박. 아, 아저씨보다
까만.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Te tumbas. Ahora te dan otros jabones de rosas o no sé qué diferente, por todo el cuerpo. Y otra vez lo mismo. Luego otra ducha. Luego te ponen, te dan como un masaje también. Otra ducha y yo como hora y media.
Sí.
Y no es caro. En el sitio ese que es de los caros de Tánger y vale treinta euros.
아, 좋, 좋다요, 수영장.
Es donde va él siempre.
수영하실라오?
Y luego terminas y tiene una sala.
던져버리. 동영상은 뭐, 아예.
근데 물빛이 너무 예뻐.
해봐 언니, 내가 가줄게. 대형은 됐었어.
상곤이가 수영을 못 배웠대, 수영을.
어, 수영을 못 배웠어.
못 배웠대.
못 배운 놈.
어, 못 배운 놈이야.
나는 배웠는데 이거 날까봐. 아, 못해.
수도. 수도.
왜 저거만큼이야? <laughs> 창 저거만큼.
어. 재성이 우리 방에서 자기로 했어.
그래서 재성이를 보내기로 했어. 어, 보내기로 했어. 아니 원래 여섯 명이
요념한 상곤이의 다리를 <laughs> 망구 깎고 있는 김상곤 선수, 김가오씨 망구 깎고 있어요.
그치. 세상에. 나 또 가보겠어요. 언니, 나, 나 만약에 빠지면 잡아줘야 돼.
알았어요.
야, 여기 빠질
맨날 등짝을 맞았어. 힘 빼라고. 그러면 자존심 상해서 두 번이나 딴 애들이 다 올라갔는데 나만 못 올라가가지고 버터플라이 할 때 나는 평평해서 헤매고 있어서 자존심 상해서 그만둬버렸어.
밥 먹으러 갑시다. 어, 근데 향도 너무 좋지 않아? 비.
요 양산도 잘 안 쓰게 돼서.
날씨가 참 좋다. 중전마마 지나가시고 동영상입니다.
동영상인가요? 동영상 찍는 것 같아 너.
맞아요. 비록 궁궐은 아니지만. <laughs> 아유, 그냥 뭐 선글라스 그냥 깍 끼고. <laughs> 야, 그래. <laughs> 야, 저 같은 공연단. <laughs>
난 파묘 같아. 여기서 소리가 계속.